예, 예, 예. 그래서 좋다. 그럼 그 사람을 한번 데려와야 되겠는데, 근데 그 사람 데려오는 걸 남자 데려오는 건 그 무리다. 그게 무리인데 남자 데려오지 말고 신감독을 유인하, 유혹하자면 뭐, 뭐가 필요한가. 그래서 그게 직접 제가 그게 이야기 된다고 합니다.
칠십팔 년 일월 십사일 홍콩에서 여배우 최은희가 북한 공작원에 의해 납북된 사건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내래 네 종질 보는 거는 중요한 사업이 있어서요.
영광입니다. 위대하시고 친애하시는 김정일 장군님의 하명을 직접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남조선 여배우 최은희를 데려와야 되겠어. 내래 근 십 년 동안 남조선 아들이 만든 영화를 쭉 계자다 보고 테레비 사극도 봤는데 그 우리 애들 연기하는 것보다는 남조선 애들 연기하는 것이 나아. 남조선에서는 노력이 없으면은 밥통이 떨어지고 돈이 떨어지니까니 그 배우들이 노력하는 게 눈에 보인다 이기야요. 우리 공화국에서는 세계적인 영화제를 하고 싶기도 한데 그 영화제를 하려면은 뭐 내놓을 것이 있어야 하지 않겠소. 그래서 내 남조선 영화 감독 중에서 그 누구래 제일로 치냐고 했더니만은 신상옥이라더만.
아, 예.
그래서 그 신상옥이를 우리한테 데려오려면은 최은희가 먼저 우리 공화국에 들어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다. 이동지,
예, 지도자 동지.
최은희를 데려오라요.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친히 이 동지에게 사업을 맡기셨소.
아이고, 어서 오시죠. 반갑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앉으세요. <laughs> 그렇군요. 그래, 영화 사업은 잘 되고 있나요?
아, 신필름 간판을 내렸는데 잘 될 게 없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다면 용돈도 넉넉하지가 않겠군요.
<laughs> 뭐 영화 업자라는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배우 최은희를 홍콩으로 초청할 수 있게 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아이고, 드디어 해냈군요. 해냈어요.
언니 축하해. 그리고 존경스러워.
얘는 너무 쉽게 세우지 마. <laughs> 왕 선생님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죠? 자, 들어가시죠.
예, 이거 왕 선생님께서 우리를 홍콩으로 초대를 하신대요.
그래요?
어, 저도 홍콩엔 꼭 가보고 싶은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유, 웬만하면은 가야지요. 어, 가서 다른 나라 영화인들도 좀 만나보고. 어?
그래요. 우리 다 같이 가요.
최은희 피납 경위를 밝힌 언론 보도 내용은 북한 공작책 이상희로부터 지령을 받은 김규화는 최은희를 홍콩으로 유인하기 위해 홍콩 돈 칠천 달러로 영화 브로커 중국인 왕동일을 매수, 그로 하여금 최은희, 김희갑, 태연 씨를 홍콩 초청의 명분으로 접촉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김희갑, 태연 씨는 왕동일이 제의한 국제영화인 페스티벌 참가를 수락했으나 스케줄 관계로 참석하지 못하게 됐음을 통보했고 사실상 홍콩 카니발도 취소가 됐습니다.
홍콩 갑니다.
왕동일이 그 자를 당신이 어느 정도나 알고 있어?
당신 영화사 홍콩 지사장에 보낸 사람 아니에요. 학교 이전 자금도 어렵고 운영비도 힘들고 마침 왕 사장 그 사람이 자기네 영화사에 부설로 배우 학교가 있다고 우리와 자매 결혼을 맺고 싶다고 해서.
그 친구 당신한테 영화감독 맡아달라고 그럼 옥루몽인지 뭔지 시나리오까지 보냈다면서?
양귀비 주연도 제의해 왔습니다.
왕씨 그 일을 당신 너무 믿는 거 아니요?
당신 영화사 홍콩 지사장이 소개한 사람인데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서 국내에서조차 외면하는 안양 예고를 생명부재 중국인이 뭐가 아쉬워서 도움을 주고 자매결혼 어쩌고 하겠어?
같은 영화 예술을 하는 사람이라면 도와줄 수도 있죠. 우리 학교까지 직접 방문했던 사람인데.
내 생각엔 기대를 안 하는 게 좋겠어.
이런 줄도 모르고 전 왕 사장을 만나러 간다면 몇 마디 조언을 해줄 줄 알았어요. 신 감독님은 화병으로 쓰러지지 않고 견디는 게 용해요. 박정권에서는 한국 영화가 검열과 뇌물로 망할 거라고 지금도 한탄하고 계세요.
그러시겠죠. 이 영화사를 취소당했으니까요. 아, 평생을 영화로 산 사람을 영화를 못하게 하니 오죽했겠어요?
네.
접니다. 불편하신 건 없습니까?
이런 최고급 호텔까지 예약을 안 하셨어도 됐을 텐데.
그럼 편히 쉬십시오. 내일 아침 모시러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십일일 영화배우이자 안양영화예술학교 교장인 최은희는 홍콩의 금정영화사 초청으로 홍콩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금정영화사 부설학교와 자매 결연 문제를 협의하기 위해 홍콩에 왔지만 거기엔 생각지도 못한 무서운 음모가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최은희는 후배 여배우 오수미와 남편인 신상옥 사이에 아이가 생기자 이십삼 년 동안 나누었던 부부의 인연을 끊고 오직 영화예술학교 일에만 매달리고 있었습니다.
아차, 저기 신 감독님하고 이곳에서 동업을 하셨던 이영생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laughs> 한국말 서툴어요.
아,
어, 이쪽 나이 이십 년 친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은희입니다.
네, 저는 이상이라고 합니다. 최 여사님에 대해서 너무 잘합니다. <laughs> 아, 얘는 제 딸이고요. 인사드려야지.
네, 스미스.
<laughs> 자, 가시죠.
아니, 왜 차가 돌아가죠?
네, 그분이 더 좋은 차를 보내실 겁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네, 곧 만나시게 돼요. 그분 별장에 왔으니까요.
아니, 그분이 어떤 분인데 별장까지 만나러 가요?
최 여사님께 큰 도움이 돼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 여사님!
누구죠, 저 사람들은?
아, 네. 아, 저 회장님 비서들이에요. 저 섬 안에 회장님 별장이 있거든요. 자, 가시죠. <laughs>
먼저 타세요.
아유, <laughs> 손님이신데 먼저 타셔야죠. 자, 가시죠.
왜, 왜 이래요? 아니, 저 부인은 왜 날 태우는 거죠? 아, 왜 이래요?
선생, 반갑습니다.
이 보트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최 선생, 우리는 지금 김일성 장군의 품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라고요?
위대하신 수령 김일성 장군님의 품 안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laughs>
월북이요, 납북이요?
납북입니다.
아니 그나저나 그 여배우가 홍콩에 왜 갔다는 겁니까?
아, 조사 중입니다.
뭐 최은희 씨가 우리 총영사한테 인사를 하러 왔더라는 겁니다. 그때 얘기로는 자매 결혼 문제하고 영화 제작하고 관련해서 협의를 하러 왔더라, 뭐 그러더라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해결될 기미가 보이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러나 상대가 북한이라는 사실 때문에 외교적인 노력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이 노리고 있는 목적이 새로운 궁금증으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북한이 노려왔거나 납북시킨 인물은 거의가 군사 측면의 인물이거나 대남 교란용으로 활용하기 위해 지도층 인사들을 포섭 또는 납치했고 그 외 정치적 목적에 부합될 수 있는 인물들을 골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의 경우는 이른바 연예 활동을 하고 있던 배우였던 것입니다. 여기에 북한의 목적이 궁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순히 김정일이 호색한이기 때문이라는 세간의 추측과 입방아질은 정보 분석가들의 시각하고는 먼 얘기였습니다. 북한의 목적은 이 시점에서 중요하게 분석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최 선생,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그저 얼굴이라도 좀 구경시키시라고요. 에? 그 경애하는 이 지도자 동지께서 오실 터인데. 에? <laughs>
최 선생, 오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시다래.
내래 김정일이 왜다. <laughs>